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 요즘은 어찌 이리 시간이 빨리 가는 것인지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집니까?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구독자 늘어나서 뭔 돈을 벌어보자 뭐 그런 의미라기보다 그래도 이렇게 꾸준하게 호주 뉴스를 한국어로 알려주는 채널이 호주 에스비에스 방송국 외에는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제가 방송국 수준이라 말하는 건 아니고요. 뭐 여튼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호주 날씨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평소라면 날씨 이야기 딱히 할 필요가 없는데 오늘은 날씨가 좀 심각해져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먼저 남호주. 에, 남호주 많은 지역의 기온이 오늘 사십 도 중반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인다는데 거기다가 강풍까지 불고 있어서 글자 그대로 최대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연방정부로부터 각종 항공장비 지원받아가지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서 출동 대기하고는 있다는데 이것도 바람이 너무 불면 비행기가 뜨지도 못하니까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소방당국은 초긴장 상태라고 합니다. 현재 가장 위험한 것은 우리말로 하면 마른 하늘의 날벼락 뭐 이렇게 되나? 바싹 말라있는 땅에 하늘에서 마른 번개 하나 빵 떨어지면 그대로 불이 붙게 되고 그렇게 되면 뭐 삽시간에 불이 확 번져버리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전력 공급망에 피해라도 주게 되면 장기간 정전 사태도 불가피할 텐데 폭염 중에 전기가 안 들어온다고 생각하니까 아우 진짜 끔찍하기도 합니다. 에, 그런데 오늘 이후로 내일부터는 또 폭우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걸 좋은 소식이라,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뭐 엎친 데 덮친 뭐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폭염은 호주 대부분 지역에 걸쳐서 펼쳐질 것이라고 합니다. 뉴사우스웨일즈주는 벌써 삼 일 연속 평균 기온을 웃돌아서 삼십오 도 이상 사십 도까지 더위를 맞닥뜨리고 있고 이번 폭염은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것이라고도 합니다. 퀸슬랜드, 서호주, 노던 테리토리, 에이씨티 일부 지역도 주말 동안에 꽤 더워질 것이라고 합니다. 빅토리아주에서는 북서부 일부 지역이 더워질 것이라고 합니다. 아, 방금 말씀드린 대부분 지역에 total fire ban, 그러니까 전면 방화금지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퀸슬랜드 북부 지역, 아, 그쪽으로는 사이클론 자스퍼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스퍼의 현재 위치는 케언즈로부터 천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이라는데 아까 아침에 잠깐 보니까 사 단계로 level up을 했다고 합니다. 사 단계면 기본으로 시속 칠십구 킬로미터 풍속을 장착하고 있고 순간 풍속 시속 백구십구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까지 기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봐서는 오늘 중으로 오 단계까지 레벨업도 뭐 할 것 같다 이러는데, 그래 되면 순간 풍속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아유, 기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감이 안 오는데 하여튼 뭐 숫자만 봐도 엄청난 바람일 것 같습니다. 사이클론이 육지로 다가올수록 힘을 키우게 되는데 지금 꼬라지는 지난 십팔 년 동안 가장 빨리 사 단계로 레벨업 된 것이라고 합니다. 자스퍼는 다음 주 초에 퀸슬랜드에 상륙할 것이라는데, 호주 기상청은 퀸슬랜드 북부 해변 지역 거주자들에 대해서 경고령을 내렸고 수시로 바뀌는 상황을 예의주시해달라 당부하였습니다. 멜번 날씨가 변덕스럽다, 하루에 뭐 사계절 다 느낄 수 있다 뭐 이러는데 요 몇 년간 보면 차라리 그게 낫겠다 싶기도 합니다. 변덕스러운 것보다는, 아, 변덕스러운 게 극단적인 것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호주 통계청이 일반적인 호주인 소득을 공개하였습니다. 예, 지난 이천이십 이십일 회계연도 소득세 자료를 근거로 조사된 호주인의 중간소득은 오만 사천팔백구십 불이라고 하는데, 이 금액은 그전 회계연도와 비교하여서 사 점 구 퍼센트가 올라간 것이라고 합니다. 에, 소득세 자료라고 하는 것이 급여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슈퍼나 투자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된 것이고, 또 여기 호주인이라고 하는 것도 그 범위가 이미 은퇴한 사람이나 아니면 뭐 파트타임 근무하는 사람까지 다 포함된 것이라고 합니다. 너무 옛날 자료 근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통계청은 워낙 세밀하게 조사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걸리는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튼 급여 소득이 대부분 사람들의 수입 수단이었는데 아, 비율로는 전체의 칠십칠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였고, 아, 중간소득이 오만 육천오백사십칠 불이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많은 수입수단은 슈퍼라고 하는데, 슈퍼로 받은 소득의 평균은 이만 오천구백팔십삼 불이었다고 합니다. 또 통계청은 지역별로 소득 수준도 조사해서 함께 발표하였습니다. 가장 높은 지역 열 군데 중에 여섯 군데는 아무래도 광산이 있는 지역들이었고, 이후로는 우리가 흔히 아는 잘 사는 동네들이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톱텐 리스트를 쭉 보면 제가 모르는 동네라서 발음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음, 서호주 애시버튼이 십만 불 넘고, 또 남호주의 록스비 다운스도 십만 불이 넘고, 그 다음은 이제 십만 불 밑으로 떨어졌는데 서호주의 페퍼, 페퍼민트 그로브 구만 육천, 어, 역시 서호주의 포트 헤들랜드 구만 삼천, 퀸슬랜드의 웨이파 구만 천, 그리고 서호주의 이스트 필바라 그렇게 순위 올랐습니다. 여기까지 다 탄광 지역이고 이후로 뉴사우스웨일즈에 있는 동네들이 리스트를 차지합니다. 울라라 팔만 사천, 노스시드니 팔만 이천, 아, 모스만 칠만 팔천, 레인코브 역시 칠만 팔천 이렇게 톱텐으로 집계됐습니다. 주별로는 에이씨티가 중간소득이 가장 높아서 칠만 천구십삼 불로 조사되었고 타스마니아가 가장 적어서 오만 백삼십 불로 조사되었습니다. 아, 뉴사우스웨일즈가 오만 오천팔백오십사 불, 빅토리아는 오만 사천팔십팔 불, 퀸슬랜드는 오만 삼천육백사십삼 불로 조사되었습니다. 다른 주들이 이전 해와 비교하여 사 점 일에서 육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한 데 비하여 빅토리아는 전해에 비해 가장 적은 상승폭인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이때가 팬데믹 때고, 어, 멜번은 락다운에 지쳐갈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 멜번을 떠나거나 빅토리아주를 떠나기도 했었습니다. 돈이 된 사람이 떠났겠죠. 이만 오천 명 정도의 맥도날드 직원이 회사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벌이게 된답니다. 연방법원에 제출된 소장에 나오는 설명으로는 회사가 지난 육 년간 매니저, 슈퍼바이저에게 근무시간 전후에 업무 인수인계하도록 하였는데 이거 근무시간으로 인정을 하지 않았고 따라서 그에 대한 급여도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국 노조 대표자는 이런 맥도날드의 착취 행위는 역대급이라고 하면서 맥도날드가 말도 안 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비난하였습니다. 호주에서 가장 많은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맥도날드가 거기 일하는 매니저들에게 한번 근무할 때마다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급여를 지급하지 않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맥도날드에서 슈퍼바이저로 근무한 경험이 있는 한 사람은 삼 년 동안 근무하면서 수시로 근무 시간보다 삼십 분 먼저 출근하도록 강요를 받았었다고 합니다. 혹시나 삼십 분 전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다음 미팅 때 경고를 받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그 일찍 출근한 삼십 분 동안에 영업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마치, 맞춰놓기 위한 할 일이 쭉 이렇게 적혀있는 리스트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냥 뭐 일 시킨 거잖아, 그러면. 음? 맥도날드 측에서는 직원들이 받아야 할 돈은 제대로 잘 지급했다면서, 어, 법에 정해진 대로 급여를 지급하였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이번 소송에서 지게 되면 맥도날드는 백 밀리언 달러 정도를 뱉어내야 한답니다. 해먹을 걸 해먹어야지 그거 삼십 분 한 시간 돈 아낀다고 그러면서 소프트콘 가격이 다 올리고 말이지. 이만 오천 명이면 이걸 어떻게 덮으려고 하는 건지 앞으로 두고 볼 일입니다. 멜번 남부의 베이사이드 카운슬에 있는 샌드링햄에 거주하는 올해 칠십구 세의 주디 머피 할머니에게 이백팔십팔 불짜리 벌금이 도착하였습니다. 벌금의 이유는 집에서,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개를 안 묶어 두었다는 것입니다.
강아지 이름은 클라리, 야, 다섯 살짜리 시추였다는데 사진에서 보듯이 뭐 유닛인 것 같은데 거기 집 앞으로 공동구역에 잠시 밖으로 나왔다가 벌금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에, 주디는 요 조그만한 강아지는 파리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데 뭔 벌금이냐 이렇게 항변하기도 하였는데, 한 이웃도 아, 경고 정도면 되지 뭐 이런 것 가지고 벌금까지 받아가냐 주디 할머니 편을 들기도 하였습니다. Council은 야, 이번 벌금은 수차례 항의가 접수된 이후에 나간 거라면서 견주는 강아지를 집 안에 둬야 하고 담장이 없는 바깥으로 나온 강아지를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게 하는 것은 해당 council법 어긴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council은 주디 할머니한테 혹시나 모를 사고 방지하기 위해서 강아지가 집 밖으로 나올 경우에 줄에 묶으라 상황을 수차례 설명했는데, 에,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강아지라도 집 밖에 그냥 자유롭게 두는 것이 council의 규칙을 어기는 것이라 요거 할머니도 이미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할머니를 council에 신고한 남성도 할머니와 수차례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번에 council로 어, 벌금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뭐 당연하다, 꽃이다 이렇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는 의견이 양분되었습니다. Council이 할 일이나 하지 뭔 개 풀 뜯어먹는 소리냐. 아, 요거 물론 의역입니다. 에, 뭔 개 풀 뜯어먹는 소리냐. 여튼 그런 반응이 많고 저 조그마한 강아지가 뭘 얼마나 사고 치겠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고는 그 sweet little dog가 통제가 안 될 때 그때 벌어진다 이런 의견도 보인답니다. 아까 야후 호주에서 설문조사 했는데 너무했다, 과도한 처사다, 불공평하다 뭐 이런 대답이 칠십 퍼센트, 잘했다, 벌금 매긴 것이 공평하다 이게 이십 퍼센트, 모르겠다, 아무 생각 없다 이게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잘했다 못했다 보다는 보다 적절한 규칙을 만들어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저기 개가 막 뛰어다니는 상황을 엄청 싫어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견주가 개를 통제할 수 있을 때만, 그때만 밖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즐거운 주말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별일 없으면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